우리나라 제주도 남쪽 바다로 이어진 바닷속에 대륙붕이 있습니다. 대륙붕은 쉽게 말해 해안으로 이어진 얕은 바다 밑에 있는 땅을 말하는 건데요. 이 땅은 대한민국 전체 면적의 약 80%에 해당하는 엄청난 크기로 7광구라고 불립니다. 오늘은 영화로 더 많이 알려진 7광구에 대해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1968년 유엔산하 아시아경제개발위원회가 동중국해 해저자원을 탐사 후 작성된 보고서에 따르면 7광구에 세계에서 가장 풍부한 석유자원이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기록되어 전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1970년대 국제법상 대륙붕이 이어진 나라가 소유권을 가지는 시기였기 때문에 7광구는 자연스럽게 대한민국의 해양 영토가 되었지만, 이때까지 아무 관심도 없었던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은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7광구의 석유 추정 매장량은 1000억 배럴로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 전 세계에서 두 번째 높은 수치이며, 천연가스 추정 매장량은 210조 톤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10배가 묻혀있는 것으로 추정되어 경제적 가치가 무려 5조 달러, 우리 돈으로 5,600조 원에 달한다고 보고되고 있으니 중동처럼 산유국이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석유자원 개발을 못하고 있고 2028년이면 땅마저도 일본에게 모두 빼앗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과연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7광구를 개발하지 못했을까요? 이야기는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야스기 가즈오의 기자회견문을 보면 그는 한국에 찾아와 당시 김종필 국무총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양자원은 국제법 자원으로 공동 개발하여 반반 나누는 것이 적합하다. 또한 한국이 독자 개발을 고집하면 한일 청구권 협상 금액을 동결하여 한국 산업 발전이 힘들 것이라고 대한민국을 압박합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7광구를 한일이 공동 개발하기로 하고 한일 공동개발구역으로 지정합니다. 이 계약에서 지금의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독소조항인 탐사와 시추는 반드시 양국이 공동으로 수행해야 한다라는 협약 문구가 들어가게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일본이 협약은 파기하지 않고 개발 현장에 나올 수 없다는 억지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같이 개발하자고 하고 개발 현장에는 나오지 못하겠다는 일본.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결국 공동으로 수행해야 한다는 협약 때문에 탐사와 시추 모든 진행이 멈추게 됩니다. 그렇게 1986년 멈춰버린 개발은 2020년까지 무려 37년간 일본의 어깃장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5,600조 원 지하자원이 있을지 모르는 7광구는 일본의 모르쇠 전략으로 인해 한국이 시작도 못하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상황으로 시간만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이 발뺌한 이유는 이 7광구를 2028년이면 모두 독차지할 수 있다는 계산 때문인데요. 1982년 유엔 해양법이 새로 채택되게 되는데 이 내용을 살펴보면 기존에는 대륙붕이 이어진 나라가 자연스럽게 해양 영토 권리를 가지게 됐었지만 바뀐 해양법은 대륙붕과 관계없이 나라와 가까운 곳이 해양 영토 권리를 가지게 되어 7광구의 거의 대부분이 일본 영토로 편입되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7광구 개발을 안 하겠다고 주장하는 표면적인 이유는 경제성이 없다는 건데 일본의 이런 말을 우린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일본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이 짧은 영상만 봐도 일본의 다른 속내가 보이지 않나요? 정말 일본이 경제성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할 수 있게 7광구에서 손 떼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7광구의 개발을 중단한 지 34년 만인 올해 1월 2일 산업통상자원부는 한국석유공사를 개발 사업자로 지정하고 개발을 재개하겠다고 일본 측에 통보했는데요. 일본 측으로부터 아직까지 아무런 답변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회적으로 7광구에 대한 국민들의 이해도가 높아지고 대한민국 이슈의 중심이 7광구가 된다면 해결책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7광구는 대한민국이 자원강국이 되고 미래 세대들이 이를 바탕으로 지금보다 더 강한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소중한 우리 자원입니다. 남은 시간은 8년. 일본에게 7광구를 눈뜨고 빼앗기는 일이 없길 바라며 지금까지 상암동 튜브였습니다.